제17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본상 축하드립니다. VOS.
네, VOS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네, 음악도 그리고 가수도 참 착한 그룹이죠. 우리 VOS가 데뷔 이후 처음으로 본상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네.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아, 네.
예.
박정아 씨가 같은 소속사 식구들이라 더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VOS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첫 번째 수상입니다. 수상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네.
예, 일단 정말 이 좋은 상 주셔서 너무 영광이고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원래 이렇게 좋은 상 받게 되면 항상 그 소감 멘트를 담당했었던 우리 멤버 리더 지현이 형이 이제 항상 했었는데 개인적인 스케줄로 참석을 못했어요. 그래서 예, 되게 아쉽습니다. 네. 그리고요, 작년 2007년 정말 기적적으로 주셨던 관심과 사랑, 2008년에 더욱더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선 저희 새 멤버의 가족분들한테 큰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스타제국 식구들에게 감사의 말씀드리고, 그리고 저희 스타제국의 기둥 박정아 씨에게도 큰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